최근 싱크홀 사고가 많아지면서 도로나 지반의 안전 문제가 큰 관심입니다. 용인에서는 포트홀 관리를 위해 지역 버스를 활용하기로 했는데요. 버스에 포트홀을 감지하는 장치를 붙여 도로 상태를 실시간 확인하고 신속하게 정비하는 방식입니다. 김효승 기자가 소개합니다.
용인의 한 도로에서 정비 작업이 한창입니다. 이른바 도로 위 지뢰, 포트홀로 긴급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. 용인시가 보다 신속하게 포트홀을 보수할 수 있도록 실시간 모니터링 방안을 마련했습니다. 시내버스에 정밀 카메라와 센서를 달고 도로 현황을 분석해서 포트홀 등 문제를 담당 부서로 보내는 방식입니다.
손님도 많이 싣고 해서 포트홀이나 싱크홀이 있으면 좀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래서 좀 바로바로 보수가 된다 하니까 이제 기사 입장에서 좀 많이 안심이 되는 것 같고요. 운전하는 데 있어서 좀 피로감도 많이 덜어질 것 같습니다.
용인시는 우선 시내버스 백 대에 이른바 스마트 도로 위험 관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. 버스에 달린 기기가 포트홀 사진과 위치 정보를 분석해 담당자에게 전송하고 정비 후속 조치까지 한 번에 관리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용인시는 시설을 늘려서 더욱 빠르게 도로 문제를 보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마을버스를 중심으로 수지와 기흥 쪽에 추가적으로 오십삼 대를 더 증설하고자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. 시민들이 신고하기 전에 먼저 사전에 저희가 발견하고 조치를 함으로써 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.
한편 용인시는 싱크홀을 막기 위해 국토안전관리원 지피알 탐사와 대규모 공사 현장에 대한 점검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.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.